자, 오래간만에 봅니다. 송상황. 자, 저기 있죠. 저기 있고요. 요놈 있고, 저기도 있어. 여기도 있어요. 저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요놈도요. 그죠? 아니, 저 위에 너무 높아요. 밑에 거만 딱 가겠습니다. 요거 밑에 거 요놈만. 자, 땄습니다. 오랜만에 송상황 한번 구경하세요. 자, 송상황, 송상황. 낙엽 송충버섯. 자, 저기 보이시죠? 송상황. 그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쭉. 저기도 있죠? 또 올라가 볼까요? 저거 조그만 것도 있고. 이런 조그만 나무에, 가무나무는 조그만데 송상황이 쭉 달렸네. 신기하네. 저거 따다가 하겠습니다. 긴 장대 중에서. 저 여기 보이시죠? 상황. 가무나무는 커요. 근데요, 너무 높아요. 얼마나 높은가 보세요. 도저히 이거 긴 나무로도 안 돼요. 근데 저거 하나 따로 올라갈 수도 없고. 에이, 버립니다. 아깝지만 반갑습니다. 버리겠습니다. 올라갑니다.